네, 번개의 대지에서 받을 수 있는 뇌명의 시련 퀘스트와 토 얏사의 사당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는 이 빨간색 핀 쪽에 있습니다. 그 근처로 오시면은 이렇게 땅들이 솟아 있는데, 번개의 대지로 들어오게 되면 날씨가 갑자기 비가 오고 번개가 엄청 내려치면서 발을 내디디면 퀘스트가 자동으로 수락이 됩니다. 네 개의 영혼이 올바르게 거두어질 때라고 하죠. 여기 보시면은 주황색, 보라색, 초록색 이렇게 공이 있어요. 앞에 보면은 빨간색이 이렇게 놓여 있고요. 이 빨간색 공부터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가 오기 때문에 암벽 등반이 쉽진 않지만 이렇게 그냥 해주세요, 계속. 그리고 번개가 치니까 무기도 바꿔주시고요. 잘 안 올라가지는데 계속 올라가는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이 공을 일단 가운데로 모을 거예요. 그래서 가운데 두고 타임록으로 멈춘 다음에 빠르게 던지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저 오른쪽에 있는 주황색 공을 잡으러 갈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 당연히 리토의 축복이 있으신 분들은 날아서 올라가시면 돼요. 전과 마찬가지로 얘도 좀 운반을 빨리 하기 위해서 여기다 두고 타임록을 걸겠습니다. 이제 몇 개 안 남았죠? 두 개 남았죠? 빨리 올라갈게요. 보라색은 이미 가운데 있고, 네, 연두색 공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올라가 주세요.
들고 내려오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문양이 똑같죠. 여기 이 문양이랑 이 문양이랑 색깔도 똑같아요. 이거를 여기다가 놔주세요. 이제 다 쫙 찾아서 나눠주시면 됩니다. 여긴 빨간색 공 가져와서 두고요. 그리고 여긴 보라색, 그리고 여기는 주황색 공. 네, 사당에 올라왔습니다. Toh Yahsa의 사당. 네, 들어오시면은 엄청나게 이 파묻힌 비밀이라고 되어 있으면서 균열한 벽돌이 많이 있죠. 초반에는 이렇게 하나만 깨주시고 리모트 폭탄으로 깨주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일로 깰 수 있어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다 깨집니다. 이렇게 일단 다 깨볼게요.
네, 다 깼죠? 여기 다 깼고 이제 뒤쪽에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 상자가 하나 있고 여기서는 전기가드 슈트가 나오네요. 그리고 상자가 하나 더 여기 위에 있는데 얘는 이렇게 밀어서 네, 그럼 이제 사당 클리어를 하면 되겠습니다. 가운데다가 잠깐 놔주고 올라와서 이 친구는 가지고 올라가야 돼요. 이따가 밑에 사용할 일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시면 위에 막혀있죠? 아, 밑에 스위치가 있었잖아요. 이 스위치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퀘스트와 사당 공략이 완료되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